실제로 겪었던 실화 괴담들. 첫 번째 이야기, 대구의 소름끼치는 광산. 대구에는 코발트 광산이라 불리는 1950년대 국민방위군 사건이며 대구 형무소 집단 학살 사건으로 인해 3,000명 이상이 광산에서 학살당해 묻혀있다는 곳이 있어 대구 경산에 사는 주민들조차 방문하기 꺼려하는 공장터인데 지금은 무슨 이유인지 경비원이 지키고 입구가 막혀있다고 해. 1960년대 초섬유 공장이 생산 가동을 시작했고 알 수 없는 화재의 연속으로 사장은 결국 목을 매 자살했어. 그 이후 구두공장이 생겼고 구두공장 사장 역시 근처에서 목을 메고 자살했던 거지. 마지막으로 들어선 공장이 안경공장인데 이 사장이 광산 귀신에 씌어 공장 기숙사에서 자고 있던 직원 22명에게 석유를 뿌리고 불을 질러서 본인을 포함해서 23명이 사망을 했어. 이 세 가지 사건 모두 사장의 자살과 화재라는 납득하기 어렵지만 공통점이 존재하는 거지. 실제 이곳에서는 많은 사람들이 빙의를 체험했고 빙의 체험 확률이 우리나라 흉가 중 최고라 불리우지. 이 중 극소수의 사람들은 현대의학으로도 치료하기 힘들 정도로 상태가 악화되었다고 해. 유명한 퇴마사가 말하길 이곳에 많은 귀신이 몰려 있어서 단순한 호기심이라면 절대로 준비 없이 들어가지 말라고 권할 정도니까 말이지. 예전부터 이 근처에는 목 없는 여자가 한밤중에 택시를 잡는다는 괴소문까지 널리 퍼져 있었고 어린 아이들이 이곳에 호기심에 놀러왔다가 실종되는 일은 허다했으며 최근까지 흉가 매니아들에 따르면 입구가 막혀 있어도 체구가 작은 사람들은 틈으로 들어갈 수 있다고 하더라고. 다만 경비원이 지키고 있으므로 들어가려면 한밤중에 통과가 가능했지만 만약 몰래 들어가다가 걸리면 형사처벌을 받게 될 수 있다고 하니 장난으로 침입해서는 안 돼. 이제 진짜 이야기를 시작해볼게. 고등학교 졸업 후 대학교에 입학하고 고등학교 친구들과 떨어지게 되었지. 난 울산에 남았고 친한 친구놈들은 대구 쪽으로 대학을 갔어. 난 외로움을 자주 타는 편이라서 학교에 나가지 않고 친구들을 만나러 대구에 갔어. 오랜만에 만난 친구들과 술도 한잔하고 그동안 쌓였던 이야기도 하며 시간 가는지 몰랐어. 그때 당시 친구 학교 선배 누나 그리고 나랑 친구들까지 해서 총 5명이었지. 술을 한 병 두 병 비우다 보니 알딸딸해졌어. 그러다가 친구놈 중 하나가 경산대 근처 동네에 귀신이 나온다는 공장이 있다는 이야기를 하더라고. 처음에 믿지 않았어. 귀신 같은 건 본 적도 없고 믿지도 않으니까 말이야. 그래서 친구한테 안 믿는다 그랬더니 친구가 그럼 가보자며 꼬시더라고.
결국 남은 술을 다 마신 뒤 함께 그곳으로 향하기 위해 택시를 잡았어. 아저씨, 경산대학교 기숙사 쪽으로 가주세요. 라고 말했더니 아저씨가 이상한 눈으로 우릴 보면서 안경공장 올라갈라고 라고 하시더라고. 거기가 안경공장 쪽이라고 하면서 말이지. 택시를 타고 안경공장이 있다는 동네에 도착했을 무렵 다른 사람들도 그곳에 올라갔다 오는 건지 많은 사람들이 내려오고 있더라고. 소문이 많이 퍼져서 많이들 놀러오나 보네라고 생각하고 천천히 걸어 올라가고 있었어. 구부러진 길을 올라가는데 누나 한 명이 너무 무섭다며 가지 말자고 하면서 뭔가 나올 것 같다고 말렸지만 그때까지만 해도 나와 내 친구들은 무슨 일이 생기겠나 하며 억지로 누나를 이끌고 향했어. 건물이 보이기 시작하고 경고문이 보이더군. 이곳은 사유지이니 함부로 들어오지 마세요. 나중에 알아보니 이상한 일들이 워낙 많이 생겨 복지기관에서 건물을 샀다고 하더라고. 한 번도 느껴보지 못한 오싹할 정도로 이상한 기운이 느껴지기도 했어. 깨져있는 창문이며 창문 밖으로 휘날리는 수많은 이상한 종이들. 공장을 지나면 동굴이 하나 있는데 뉴스에 보도된 적도 있었는데 미군들이 한국인을 학살한 곳이었지. 동굴 앞에는 들어가지 못하도록 철문을 달아놨고 위령비도 세워져 있었지. 그때 일이 터졌어. 무섭다던 누나가 갑자기 동굴로 들어가자며 적극적으로 이야기를 하는 거야. 무서워서 뒤에 숨어만 있던 누나가 이상하게 흥분하며 계속 들어가자 하더라고. 주변에 다른 사람들도 없었고 다음에 사람들을 좀 더 모아서 가보자고 했더니 사람을 세기 시작하더라고. 무슨 소리야, 왜 사람이 없어? 이렇게 사람이 많은데. 그때 진짜 뒤에 누가 있는 것처럼 등골이 오싹해지더라. 친구 한 놈이 뭔가 이상한 것 같다며 내려가자고 했지만 누나는 계속 동굴에 들어가자며 우리를 설득했어. 그래서 남자 셋이 그 누나를 잡고서 끌고 나오려는데 안경공장 건물 앞에서 갑자기 주저앉더니 살려달라고 하는 거야. 내 바지를 잡고 있었는데 바지를 잡고 있는 그 느낌이 정말 간절한 부탁을 할 때처럼 힘이 꽉 들어갔고 뭔가 일이 커졌다는 느낌이 들었어. 그렇게 친구 한 놈이 다른 친구에게 택시 타고 이쪽으로 와달라고 전화를 했고 기다리는 동안 누나는 계속 소리 지르며 누군가 자기를 붙잡는다고 울부짖기 시작했어. 갑자기 또 다른 친구 하나는 건물을 바라보고 있다가 그 안에 누군가와 눈이 마주쳤다며 경직된 모습으로 동굴 쪽으로 걸어가기도 했지. 그 친구도 이상한 행동을 하니 너무 무섭더라고. 나머지 세 명이서 이 둘을 어떻게든 꼼짝 못하게 실랑이를 벌이며 잡고 있었고 그 와중에 택시가 도착했어.
일단 문제가 없던 나랑 내 친구 두 명은 걸어가기로 했고 그 이상해진 친구와 누나는 택시를 태워 기숙사로 먼저 보냈지. 우리는 걸어 내려가 동네를 지나서 큰 길에서 택시를 타고 기숙사로 향했어. 도착했을 때 누나는 아직 정신을 못 차렸고 남자 여러 명이 팔과 다리를 주물러주고 있더라고. 방 안에 함께 있던 복학생 형이 있었는데 본인이 신내림을 받을 뻔한 적이 있다며 누나 머리 위쪽에 앉으며 말을 거는 거야. 소리를 고래고래 지르며 누나를 괴롭히기 시작했어. 갑자기 낯선 남자의 목소리로 누나가 소리를 지르더니 정신이 돌아왔고 바로 소금을 사오라고 해서 방 구석구석 소금을 뿌리고 우리한테도 소금을 뿌렸어. 다행히 그 일은 마무리가 되었어. 그때 복학생 형이 하는 말이 오늘이 초하루에다가 4시쯤이면 귀신들이 많이 움직이는 시간인데 무슨 생각으로 거길 갔냐며 꾸짖더라고. 그 일이 있고 난 뒤에 세 달쯤 잠을 푹 자본 적이 없는 것 같아. 누구나 호기심으로 가볼 생각을 한다면 적극적으로 말릴게. 두 번째 이야기. 대구 동대구역 근처에서 겪었던 일. 대구 동대구역 근처의 큰 고개로 지나가는 거리에서 겪은 일입니다. 거의 새벽 1시가 다 되어가는 시간이었습니다. 친구놈이 술 마시고 데려와 달라고 부탁해서 투덜투덜거리면서도 어쩔 수 없이 데려다주기 위해 시동을 걸고 출발했습니다. 이상하게 보통 평일 밤 시간대라도 근처가 동대구역이기 때문에 차가 많은 편이었는데 그 큰 사거리를 지나는데 차가 한 대도 없더라고요. 이상하다 싶기도 하고 뭔가 소름이 끼치는 게 얼른 지나가야겠다는 생각으로 가고 있는데 자주 다니는 길인데도 분위기 때문인지 길을 잘못 들었습니다. 분명히 큰 고개를 지나기 전 거리였던 것 같은데 처음 보는 곳이었습니다. 그렇게 무작정 몰고 가던 중에 저 멀리 버스 하나가 보였습니다. 그냥 시내버스였고 번호는 기억이 안 나네요. 근데 버스 옆에 서서 가다가 힐끗 보는데 사람이 굉장히 많이 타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막차인가 싶어서 별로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는데 갑자기 문득 드는 생각이 새벽 1시인데 어떻게 막차가 있지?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갑자기 소름이 끼치면서 무서워졌던 저는 다음 신호에서 버스를 먼저 보내주었습니다. 그러다 문득 버스 뒤쪽에 도착지가 나오는 전광판이 눈에 띄더라고요. 차고지행이라고 써 있었죠. 너무 놀라서 차는 출발하지도 못하고 그걸 빤히 쳐다보는데 뒤에서 빵빵하는 클락션 소리가 들려서 정신을 차렸을 땐 그때까지만 해도 안 보이던 차들이 줄지어 제 뒤에 서 있고 금방 지나갔던 버스는 사라졌더라고요. 방금 전까지만 해도 아무도 없던 사거리엔 차들이 쌩쌩 달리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때 버스에 타고 있었던 사람들, 저를 빤히 쳐다보던 게 아직도 생각이 나네요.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부탁드립니다. 댓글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